안녕하십니까? 성공하다입니다. 이번에는 실리콘웍스입니다. 데이터만 분석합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투자에 관한 모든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공지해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선 put call ratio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Put call ratio 마지막에 0.72로 마감을 했습니다. 콜이 좀 더 강했습니다. Basis입니다. 실제 basis가 마이너스 2.01로 장중에 프로그램 매도가 많이 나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래 표에 보시면 더 자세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매매 동향입니다. 외국인과 기관 코스피에서는 샀습니다. 기관은 팔았죠. 코스닥 외국인은 팔았고 기관도 팔았고 개인은 샀습니다. 선물 개인은 샀고 외국인과 기관은 팔았습니다. 옵션 개인은 사자 쪽으로 붙었고요. 외국인은 팔자, 그리고 기관은 양매수, 즉 장이 크게 움직일 것이라는 데에 베팅을 했습니다. 개인은 전반적으로 사자 상승 쪽에 베팅을 했고 외국인은 팔자 쪽으로 많이 기울었습니다. 코스피 프로그램 보겠습니다. 오늘 비차익 거래는 플러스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차익 거래에서 많이 매물이 나왔죠. 종합하면 전반적으로 프로그램 매도가 많이 있었습니다. 코스닥도 프로그램 매도가 많이 있었습니다. 재무표, 재무비율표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업이익 증가율 2019년도에 마이너스 15.31로 좋지가 않았는데 20년도에는 99.40으로 매우 우량해졌습니다. 긍정적으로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ROE 14.44로 이것도 상당히 좋습니다. 유보율과 부채 비율은 범위 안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긍정적이고요. 이 정도 수치면 아주 괜찮은 겁니다. 그래서 재무 비율은 A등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시장가치 비율, PER 주가 수익 비율과 주가 순자산 비율은 각각 1 또는 10 이하라서 매우 긍정적입니다. 그리고 주가 현금흐름 비율과 주가 매출 비율도 값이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평가고요. EV for EBITDA도 8.6으로 10 이하라서 매우 긍정적으로 보겠습니다. 그래서 실리콘웍스 재무표를 보자면 A등급의 저평가로 보겠습니다.
실리콘웍스 기본 차트입니다. 일봉 나름 비교적 길고요. 거래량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평선은 정배열이죠. 그래서 기본 차트로는 강세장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강세장, 상승장입니다. 실리콘웍스의 선차트입니다. 강세죠. 그리고 실리콘웍스의 플로우 차트입니다. 역시 강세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움직이는 것도 있고요. 여기서 이렇게 움직이는 것도 있습니다. EQ볼륨 차트인데요. 이것도 상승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양봉이 장대입니다. 그리고 폭이 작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대개 다음날 상승이 이어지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상승장으로 보겠습니다. 실리콘웍스 그물 차트인데요. 역시 상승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물 이평선들이 위로 확산하고 있습니다. 대기매물 차트입니다. 대기매물 위에 첫 번째, 두 번째 매물대를 듣고 올라섰습니다. 강세장입니다. 실리콘웍스 일목균형표 그리고 stochastic slow인데요. 둘 다 강세장입니다. 일단 후행 span이 위로 올라섰고요. 그리고 기준선과 전환선을 보면 전환선 위에 있죠. 그래서 긍정적이고요. 구름대 위에 일봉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긍정적입니다. Stochastic slow는 여기에서 시그널선 위에 올라섰죠. 80% 올라섰습니다. 그래서 긍정적으로 보는 것이 맞겠습니다. 강세장입니다. 실리콘웍스 삼선전환도와 MACD입니다. 두 지표 모두 다 강세장, 상승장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리콘웍스 역시곡선입니다. 그 방향성으로 보아서 강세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리콘웍스 PNF 차트입니다. 일단은 X선이 계속 올라가면서 상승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가격은 상승 목표가가 14만 2,930원입니다. 목표가입니다. 가격 차트인데요. 상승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렌코 차트입니다. 역시 강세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정을 보아가면서 그래도 꾸준히 상승을 해주고 있습니다. 실리콘웍스 볼린저 밴드입니다. 볼린저 밴드 여기, 여기, 여기서 매도 시그널이 나왔고요. 여기에서 매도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밴드 퍼센트 B인데요. 이것은 여기에서 한번 매도 시그널이 나왔고 여기에서 매수 시그널이 나와 있습니다. 아무튼 볼린저 밴드 상승장이고요. 예, 매도 시그널이 나와 있습니다. 다음 실리콘웍스 DMA입니다. 상승장이죠. 이렇게. 그리고 MFI 값도 상승 시그널입니다. 비록 지그소라 할지라도 상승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이켄 애쉬 일봉인데요. 보시면 양봉, 그것도 장대 양봉으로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승장입니다. 파라시스템입니다. 일단 파라볼릭사가 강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ADX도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긍정적입니다. 여기까지 하면 상승 추세인데요. DMI 값도 PDI가 우위에 있어서 긍정적입니다. 전반적으로 실리콘웍스는 파라시스템 상으로는 강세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피보 차트의 2차 저항선까지 뚫고 올라가면서 30분 봉은 상승장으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상승장이라 함은 2차 저항선 위에 종가를 형성했기 때문에 붙여봤습니다. 실리콘웍스 지그재그선입니다. 상승선이 하나로 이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강세장으로 보겠습니다. 트릭스와 소나인데요. 중기 보조 지표들입니다. 둘 다 상승장입니다. 실리콘웍스 이것은 시장강도 지표들인데요. 그 중에 시장강도 지표 중에 심리도만 모아봤습니다. 셋 다 상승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강세장입니다. 실리콘웍스 체결 강도입니다. 194.59로 마감을 했죠. 그래서 강세장입니다. 100선을 넘어섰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차트 종합인데요. 하나씩 보겠습니다. 다우존 산업평균지수 오늘 새벽에 0.05% 상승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강보합장을 보여주고 있고요. 코스피와 코스닥, 코스피는 0.2% 올라섰고 코스닥은 0.90% 올라섰습니다. 그래서 코스피는 강보합을 보였고 코스닥은 강세장을 이어갔습니다.
정리하면 코스피보다 오늘은 코스닥이 더 강한 장으로 이어져 왔습니다. 실리콘웍스 재무표 A등급의 저평가입니다. 이것은 시장가치 비율 모두 다 해당되는 상황입니다. 림가 할인율을 5%로 잡았어도 저평가입니다. 그래서 재무우량주의 저평가로 정리하겠습니다. 목표가 11만 3천원, 손절선 8만 6천원, round figure 9만 9천원, 10만원이죠. 거기에 매수 가능이 7만 2천원 아래가 되겠습니다. 시가총액으로 1조 4,557억 원이고요. 코스닥으로 34위로 대형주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정리를 마지막으로 하면 기초분석 강세, 추세확인 강세, 매매 시그널 강세로 종합해서 분석 종합은 강세 시그널로 정리하겠습니다. 그래서 실리콘웍스 강세장, 상승장입니다. 오늘은 재무 비율을 가지고 분석을 했고요. 그 중에 실리콘웍스를 골라봤습니다. 종목별 테마 검색인데요. 반도체, 반도체 장비 기본이죠. 거기에 시스템 반도체, TFTNC 부품, 아이폰, 태블릿 PC 등에서 관련 테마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그리고 선플까지 많이 부탁드립니다.